데살로니가 후서 2장 1절부터 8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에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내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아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화요일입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낸 첫 번째 편지였던 데살로니가 전서의 내용 중에도 주의 날, 즉 종말에 대해 일부 성도들이 오해했고 누군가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하면서 교회에 혼란을 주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그런 내용이 이미 데살로니가 전서에도 들어 있었습니다. 사실 역사적으로 이러한 일들은 늘 있어 왔습니다. 종말에 대한 잘못된 정보들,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사람들은 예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자신을 자칭 재림주라 칭하는 사람들도 등장하고, 혹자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종말의 때에 대해 말씀해 주셨다.
그래서 나는 안다. 그때가 언제인지 나는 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예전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성경에 하나님께서는 그날은 하나님 외에는 어느 누구도 모른다. 즉 마지막 날은 하나님 외에는 어느 누구도 모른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렇기에 내가 재림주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말도 안 되는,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소리고, 더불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알려주신다, 나에게만 종말의 때를 말씀해 주셨다 라고 하는 것도 터무니없는 거짓말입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앞으로도 계속 생겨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종말의 때가 가까이 오고 있는 것은 확실한데, 결국 앞으로도 이런 사람들 계속 나타날 것입니다. 자신을 재림주라 하고 스스로 신을 자처하여 하나님처럼 숭배를 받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는 사람들 계속적으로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계속적으로 사람들을 미혹하고 혼란스럽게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것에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주의는 기울여야 합니다. 조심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지나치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성도란 성령의 거룩하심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이 바로 성도입니다.
즉 마지막 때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르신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까지 그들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지나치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조심할 필요는 있겠지만 지나치게 두려워하면서 벌벌 떨 이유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기에 우리가 믿음 안에 거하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실 것이고 마지막 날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실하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말씀을 붙잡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놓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붙잡아 주실 것이고 결국 우리는 마지막 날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하고 경계할 필요는 있지만 지나친 두려움은 오히려 도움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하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자신을 재림주라 하고 자신만이 종말의 때에 안다고 떠들어도 그들에게 흔들릴 필요 없이 우리는 우리의 믿음만 지켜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우리의 길만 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 어떤 적그리스도가 온다 해도, 그 어떤 대적자가 온다 해도 흔들릴 이유가 없습니다. 물론 그들은 우리보다 강할 수 있습니다.
그 대적자들은 우리보다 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들보다 훨씬 더 강하신 하나님께서 계시기에 두려워하거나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약하지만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걱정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더 이상 무슨 걱정을 하겠습니까? 아무 걱정 없이 두려워할 필요도 없이 우리의 믿음을 지켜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말의 때를 살아가고 있는 이때 흔들림 없이 우리의 믿음을 지켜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 인도하시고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흔들림 없이 우리의 믿음을 지켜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